여러분, 어, 제가 이제 운동을 하고 있는데, 어, 이제 한 피티 한 십삼 회 정도 끝났거든요. 근데 체중이 생각보다 잘 안 늘어요. 지금 한 일 점 오 킬로그램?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늘어가지고 저희 그 코치님께서 이제 특단의 조치를 내려주셨어요. 뭐냐면, 어, 이 게이너를 먹어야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이건 이제 탄수화물, 그러니까 원래 전에 이제 단백질만 먹다가 탄수화물을, 아유, 이렇게 안 열리네요. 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, 여러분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? <laughs> 못 먹겠는데요? <laughs> 잠시만요, 여러분. 제가 이거를 좀. 이거 뭔가요, 이거? 아유, 아유, 열었습니다. <laughs> 아우, 저 힘도 없네요, 진짜. 이, 이거, 이거를 못 열어가지고. 높이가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. 아휴, 참. 네. 어, 이거는 제가 여러분, 이제 이거 해외에서 배송된 거예요. 그래서 한 십 일 정도 걸렸거든요. 금액은 사만 오천 원에 배송비가 만 오천 원이 플러스 돼서 한 육만 원 정도, 네, 육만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. 개봉을 했고요, 여러분. 이제 이거는 탄수화물하고 단백질이 같이, 어, 섭취할 수 있는 거여서 이제 체중을 좀 증가시키려면 탄수화물이 좀 필요할 것 같다고. 색깔은 여러분 보이세요? 이런 색. 이거 초코 맛이거든요. 요 안에, 음, 아, 이거 찾을 수 있을까요? 아, 여기 있네요. 바로 있네요, 여러분. 스푼이. 자, 자, 자. 짠. 자, 요 스푼. 이걸로 이제 두 스푼을, 두 스푼을 먹어줘야 돼요, 여러분. 그래서 이 제가 이제 미리 여기 물을, 어, 좀 따라가지고 왔고요. 요거 지금 물이 삼백, 삼백이거든요. 여기 이제 두 스푼을 넣어서 먹어야 되는데, 한 스푼. 아, 한 스푼하고 짠 해서 두 스푼. 이렇게 해서 참 살찌기가 여러분 이렇게 힘든 건가요 도대체? <laughs> 아니 먹어도 먹어도 살이 찌지를 않아요. 어떻게 된 게. 저는 진짜 여러분 어, 아침, 점심, 저녁 다 챙겨 먹거든요. 간식. 아까도 운동 가기 전에 계란도 먹고. 근데 도저히 여러분 살이 안 쪄요. 왜 안 찌는 거죠? 왜? <laughs> 많이 움직이나요 제가? 어, 이, 보시면 여러분 제가 이제 조금 이렇게 어제, 어제, 어, 저번 주에 이렇게 팔 운동을 좀 하니까 요런 데 이제 조금씩 근육이 보이더라고요. 여러분 이렇게 보이세요? 아, 잘 보이신지. 아, 이, 아, 잘 안 보이네요. 왜냐면 금요일날 하루 피티를 쉬었잖아요. 연휴여가지고 휴가, 네, 휴가가 아니라 연휴였잖아요. 그래서 근육 조금 풀렸나봐요. 여기 등에, 등 근육 한번 보여드릴까요, 여러분? 보이시나요? 어, 좀 보였으면 좋겠는데 <laughs> 잘 안 보이네요. <laughs> 쥐어짜도 안 나오네요, 진짜. 자, 저한테는 여러분 이 게이너 먹는 거 이것도 숙제입니다. 하지만 저는 정말 기쁜 마음으로 먹겠어요. 자, 보이시죠? 여기 근육 쫙 갈라진 거지. 보이시나요? 하, 제가 몰랐는데 운동하시는 분들이 거울 보면서 막, 막 이렇게 하시는 그 왜 하는지 이제 알았어요. <laughs> 자꾸 거울 보면서 막 근육을 보고 싶은 거예요. 참, 저에게도 이런 날이 오네요. 저는, 어, 저하고의 약속을, 어, 아주 완벽하게 이번에 꼭 지켜보고 싶거든요. 하, 기대되네요. 자, 제가 이거 한 병, 하, 여러분 이만큼 먹고 나면 아주 배가 이렇게 나오겠네요. <laughs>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하, 여러분 <clears throat> 단숨에 <clears throat> 저는 저희 코치님 말을 참 잘 들어요.
저녁에 잠자기 전에 <clears throat> 이걸 하나 또 더 먹고 자야 돼요. 왜냐면 지금 저는 이게 살이 좀 붙어야 되는데 우선 살이 안 붙으니까 근육이 <clears throat> 지금은 이렇게 뭐 잔근육이 조금씩은 보인다고 말씀해 주시는데 살이 좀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할 수 있다! <laughs> 여러분, 제가 어저께 이거는 좀 오늘 그 주제하고 좀 맞지 않는데 제가 잠깐 보여서 이게 <clears throat> 파우더룸에 제가 이제 테이블에 올려놔서 잠깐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, 여기 디디피 혹시 다녀오신 분 계신가요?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. 이제 개관 오 주년이 됐대요. 개관 오 주년이 돼서 저희는 이제 그 폴 스미스 그 영국의 패션 디자이너 그 전시회에 다녀왔거든요. 근데 정말 그 폴 스미스가 처음에 그 오픈한 샵이 딱 한 평짜리더라고요. 근데 그 샵을 그대로 사이즈를 딱 한 평짜리로 딱 만들어 놓고 그때 그 가구를 그대로 만들어서 전시를 해놨어요. 그리고 그 또 하나는 폴 스미스가 어 그 <clears throat> 폴 스미스의 그 오피스를 오피스에 있는 것들 짐들을 다 가지고 와서 딱 전시를 해놨는데 여러분, 그분이 막 그 스케치한 거, 디자인한 거, 막 패턴지 같은 거를 다 전시해 놓은 거예요. 근데 저도 한때는 패션 디자인을 꿈꿔본 적이 있었어요. 왜냐면 그림 그리는 거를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. 근데 어, 좀 더 깊이 파고들고 좀 더 어, 재미있게 어, 좀 열심히 했어야 됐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때는 어, 좀 형편도 좀 그렇고 이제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그렇게 이제 미술 쪽으로 그림 쪽으로 가지를 못했지만 아직도 늘 가슴 속에 그림을 그리고 싶은 그런 좀 욕망 같은 게 예, 있어요. 언젠간 또 그것도 도전해 보겠죠, 저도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요 디디피 여러분, 자, 제가 꼭 가보시길 추천드릴게요. 여기 아이들하고 가셔도 좋고요. 음, 그냥 가족 나들이로 나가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 약간 정말 이게 우주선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. 그래서 우선 아이들이 어, 국내에서 좀 보기 쉽지 않은 그런 디자인의 건물이거든요. 그것도 신기하지만 그 실내 안에 들어가면 그냥 우리가 그 획일화된 그런 복도가 아니에요. 화이트 복도에 화이트 천정에 화이트 벽면으로 꾸며서 레일을 쫙 깔아가지고 레일 조명이 탁탁탁탁 비춰져 있는데 정말 거기 사진 찍었는데 너무너무 예뻐요, 여러분. 거기 한번 방문하셔서 아이들 그 놀이터도 있거든요. 디자인 놀이터도 있고 전시하는 것들도 요것저것 있어요. 그래서 가보시면 어, 비용 많이 들이지 않고 거기서 아마 재밌는 추억도 많이 만드실 수 있어요. 그 주변에 가면은 뭐 뭐 두타, 두타 뭐 주변에 뭐 많이 있잖아요. 그 패션몰 같은데 그런데 가시면 또 아이들 뭐 옷도 좀 구입해 주시고 토요일 같은 날은 아마 도깨비 시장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들 뭐 이제 뭐 맛있는 것도 좀 사 먹고, 예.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이 디디피만 가셔도 볼거리가 굉장히 많은데 그 주변에 너무너무 재미있고 이색적인 것들이 많아요. 그래서 한번 꼭 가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. 저는 이제 애기들 데리러 또 가야 되거든요. 아, 주부의 일상이, 어, 좀 바쁘네요, 여러분. 오늘은 좀 바쁜, 바쁜 느낌이 왠지 들어요. 아침부터 조금 막 바빴던 것 같고, 운동하고 오니까 또 조금 힘이 생겼어요. 운동하러 가기 전까지만 해도 조금 힘들었거든요. 그리고 제가 여기 항상 허리 있는 쪽에 피곤하고 그러면 포진이 올라와요. 근데 대상포진 같은 건 아니고 단순 포진이라고 그러시는데 또 올라온 거예요, 여러분. 아, 정말. 저는 좀 잠을 못 자고 피곤하면 몸에서 반응이 너무 빨리빨리 일어나요. 그러니까 예전에도 제 유튜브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초창기에 여기 이렇게 코딱지 같은 거 <laughs> 하나 맨날 달고 있었잖아요. 그것도 피곤해서 이렇게 포진이 올라온 건데 여기 또 포진이 올라와서 좀 통증이 있어요. 근데 금방 낫겠죠, 뭐. 네. 저는 긍정 목표를 이루는 긍정 마인드 삶 맞죠? 네. 제 채널 그 목표 맞잖아요. 그죠? <laughs> 정신이 없네요. <laughs> 얘 때문에 힘을 너무 많이 뺐어요. 이 뚜껑이 안 열려가지고 제가 지금 어우, 운동하고 온 거보다 팔이 더 아플 정도예요. 너무 안 열려가지고. 근데 여러분한테 여는 모습을, 개봉하는 모습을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랬는데 <laughs> 아무튼 여러분, 어, 포진이 올라와도 저는 열심히 운동할 거고요. 또 더 재밌게 사, 사는 모습 여러분께, 어, 동기부여가 될 만한, 예, 그런 모습 보여드리고, 제가 요즘에 또 준비하고 있는 게 하나 있거든요. 그거는 조금 며칠 후에 공개해 볼게요. 감사합니다.